우리 모두는 다 저 권투 선수나 육상 선수처럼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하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하면 이 믿음의 경주를 경주에서 승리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상을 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라는 그 큰 어, 물음 앞에 오늘 우리가 말씀을 잠시 나누기로 합니다. 여러분들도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상받기를 원하시죠? 그죠? 이 세상의 승리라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 썩어질 관이라 했습니다. 썩어질 면류관이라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얻을 것은 썩지 아니할 영원한 면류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은 우리가 이 고린도라는 지역이 지금 현재 그리스라는 나라죠. 그리스의 아주 유명한 아테네를 아시죠? 아테네에서 발생한 그 올림픽 제전, 올림피아 제전이 지금 현재 사 년마다 열리는 올림픽이 되었습니다. 그처럼 고린도에도 어, 이 년마다 열리는 이스티, 이스트미아라는 운동 경기가 열렸는데요. 그 이스트미아 축제는 어떤 축제인가 하면 바다의 신 포세이돈을 섬기는 축제입니다. 그 축제에서 벌어지는 경기는 조금 전에 본 것처럼 육상 달리기 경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방금 조금 전에 본 것처럼 또 권투 시합, 시합도 있고, 그 다음에 마차를 달리는 그런 마차 개, 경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 승리한 자에게는 어떤 관을 줬는가 하면 소나무로 엮은 그런 관을 씌워줬다고 합니다. 그 당시 소나무 관은 그렇게 뭐 이렇게 훌륭한 관인지 모르겠지만 어, 그 승리자에게는 엄청난 개인적인 영광이 주어졌고 또 가문의 영광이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상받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열심히 다름질을 해야 됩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작. 상받는 자가 되기 위해서 다름질 합시다. 예, 열심히 달려야 우리가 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 보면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많은 성도들은 자기들이 이미 다 완성된 사람처럼, 그러니까 자기가 이미 다 영적인 진보를 이루, 이루고 갖출 것이 더 이상 갖출 것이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아주 영적 교만에 빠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사실은 우리가 이미 다 완성된 존재도 아니고 더 이상 영적 진보나 발전이 필요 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는 날마다 영적 진보가 필요하고 날마다 주님 닮아가는 그런 훈련이 필요한 존재임을 명심해야 됩니다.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 이 운동선수처럼 그들은 열심히 훈련합니다. 어떤 경기가 있으면 그 경기가 열리기 전 최소한 십 개월 전부터 자기의 몸을 다듬고 복싱 선수는 체중을 감량하고 또 여러 가지 자기가 그 승리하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합니다. 운동선수에게는 흘린 땀만큼 실력과 체력이 비례합니다. 흘린 땀은 그 운동선수를 대신하지 않습니다. 운동선수가 승리하기 위해서 그렇게 피와 땀을 흘린 것처럼 우리도 영적 싸움에서, 그러니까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강한 영적 피지컬을, 피지컬을 갖춰야 됩니다. 다윗은 주야로 말씀을 묵상함으로 믿음의 체력을 기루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 아침, 점심, 저녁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는 영적 피지컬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다니엘이 하나님 나라에 훌륭하게 쓰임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생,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영적 피지컬을 예, 단련할 수 있을까요? 예, 세 번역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 시작. 저속하고 헛되 꾸며낸 이야기들을 물리치십시오. 경건함에 이르도록 몸을 훈련하십시오. 몸의 훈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의 훈련은 모든 면에 유익하니 이 세상과 장차 올 세상의 생명을 약속해 줍니다. 예, 운동선수가 하는 그 몸의 훈련, 또 우리가 하는 몸의 훈련은 약간은 유익이 있습니다. 그런데 경건의 훈련은 모든 면에 유익하고 이 세상이나 우리가 장차 갈 그 저 세상에 생명을 약속해 준다고 합니다.
경건의 훈련을 함으로 우리가 영적 피지컬, 그 영적인 체력을 키워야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자가 되어서 하나님부터 상을 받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하는 경건의 훈련은 어떤 것입니까? 저는 우리 교회가 하는 큐티, 예, 매일 아침에 주님 말씀을 대하는 이것이 우리의 영적 피지컬을 키우는 중요한, 중요한 시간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는 그 기도 시간이 우리의 영적 체력, 예, 체력을 단련시키는 중요한 시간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 저 마음속에 소원이 있는데요. 목사로서 소원은 금요 기도회에 예, 형제 자매들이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또 중고등부 학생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나와서 엎드려 기도함으로 이 세상 가운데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부터 상을 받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절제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네, 운동선수가 어, 운동을 대, 운동에서 이기기 위해서 자기가 먹고 싶은 것 다 먹지 않습니다. 자기가 놀고 싶은 것 다 놀지 않습니다. 그들이 마시고 싶은 술도 있겠죠. 그들이 피우고 싶은 담배도 있겠죠. 그들이 먹고 싶은 라면도 있겠죠. 그들은 경기에 승리하기 위해서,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 술도 마시지 않고 담배도 피지 않고 라면도 먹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영적인 승리를 위해서 우리가 하고 싶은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절제의 이 단어는 고린도 교회와 정말 반대되는 단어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절제하는 성도들이 모여있는 교회가 아니라 한마디로 무절제한 교인들이 모여있는 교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쭉 고린도전서를 공부하면서 그들이 얼마나 무절제한 삶을 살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에 나오는 음행의 문제, 육 장에, 육 장에 제기된 세상 법정에 소송하는 문제, 칠 장에 제기된 혼인의 문제, 또 팔 장에 제기된 우상 제물을 먹는 문제들 보면 그들이 얼마나 절제 없이 그들이 마음대로 살았는지 방탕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무절제한 삶으로는 결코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영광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들의 무절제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절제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지 교훈을 받아야 됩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때, 이 때를 무절제하게 사용하지 말라는, 말하는 것입니다. 시간, 다, 시간을 잘 쪼개어서 거룩한 일에 또 영적 진보를, 진보를 이루는 일에 잘 쪼개어 사용하는 것이 절제의 삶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그 육신의 정욕을 잘 절제해야 됩니다. 먹고 싶은 것, 가고 싶은 것, 쓰고 싶은 것, 누리고 싶은 것 다 누리면 결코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또 더 중요한 것은 고린도 교회가 우리에게 제시하는 더 중요한 절제의 미는 형제 자매들 간의 이 공동체 안에 이루어지는 절제입니다. 나의 권한이나 나의 권리, 나의 이익, 내가 주장하고 싶은 말을 더 하지 않는 것, 예, 다 구하지 않는 것, 다 요구하지 않는 것, 이것이 공동체 안에 이루어져야 될 절제입니다. 그들은 마음대로 먹고 마음대로 음행하고 그들은 마음대로 세상 가운데 소송을 믿는 자의 문제를 소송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공동체 안에서 내가 주장해야 될 것 내려놓고 내가 더 낮아지고 내가 형제자매를 위해서 내가 더 죽어지는 그런 절제를 이루, 이룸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정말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상을 얻기 위해서는 정확한 목표와 올바른 싸움의 상대를 알아야 됩니다. 자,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육 절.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육 절에 나오는 이 말씀을 보면 여기에 두 종류의 운동 경기가 나옵니다. 다름질하는 건 육상 경기입니다. 육상 경기. 다름질하는 것은 육상 경기고요. 싸우기를 허공에 치는 것은 권투 시합입니다. 예, 제가 그래서 동영상을 달리기, 육상 달리기와 권투 시합을 보였습니다.
달리는 사람이 내가, 나의, 내가 달려갈 목표점을 정확히 똑바로 알고 달리지 않으면 아무리 열심히 달려도 그런 승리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권투하는 사람이 아무리 열심히 펀치를 날려, 날려도 상대방을 정확하게 가격하지 않으면 그 펀치는 웃음거리가 되고 맙니다. 결승점도 모르고 상대방이 누군지도 모르고 무조건 달리고 무조건 펀치를 날리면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참, 아, 어, 웃음거리가 되겠죠. 네, 저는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나오지만 내가, 내가 분명한 믿음의 생활의 목표도 모르고, 내가 우리가 정확하게 달려갈 지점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리고 내가 진짜 싸워야 될 대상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우리가 교회에 온다면 사탄은 지금 이 시간도 잘 놀고 있네. 저것도 예수 믿는다고. 네, 이렇게 할 것입니다. 사탄이 우습게 여기겠죠. 우리가 달려가야 될 목표점도 모르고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도 모르고 교회를 논다면, 예수 믿는다고 논다면 그것은 참으로 우스운 꼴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달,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달리기보다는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달려가야 할 목표점이 어딘지 정확하게 아는 것, 그것이 열심히 달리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열심히 싸우는 것보다 내가, 내가 싸워야 할 상대를 정확하게 아는 것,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헛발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이 교회 나오는데 허송세월하지 않을 수 있다는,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예, 바울은 자신의 믿음의 목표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예, 바울의 신앙의 목표, 믿음의 경주의 결승점은 분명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것이 자기의 신앙의 목표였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는 제가 자기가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할 만큼 달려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 우리가 달려가야 될 목표는 무엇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찬양처럼 예수 닮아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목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목표는 천국이 아닙니다. 예, 천국을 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우리의 삶이 예, 천국의 삶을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할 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를 닮은 온전한 사람으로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예, 우리의 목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온전한 사람으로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신앙이, 나의 모습이 정말 그리스도에 닮았는가 날마다 평가하고 그리스도가 나의 전부인지 날마다 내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삶을 사심으로 주님 앞에 서서 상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싸워야 될 분명한 대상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싸워야 될 분명한 대상은 바로 사탄 마귀입니다. 그리고 타락한 세상의 문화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싸움은 이 땅의 사람들에 대항한, 대항하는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어두운 세력들과 공중의 권세 잡은 악의 영들에 대항하여 싸우는 것입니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우리의 적이 누구인지, 싸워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바로 거짓과 불신과 두려움과 의심을 불어넣는, 또 우리로 하여금 악한 길로 가게 하는 그 사탄 마귀가 바로 우리의 대적입니다. 우리는 사탄 마귀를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결코 우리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기고자 할 때 누구의 힘이 필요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불신 세상에서, 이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사탄이 판치는 이 악한 문화 가운데서 내가 승리해야 될 것은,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승리를 도우십니다. 그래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 사탄 마귀의 권세, 악한 세상의 문화, 문화를 이기시고 승리하여 종국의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 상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죽기 며칠 앞둔 자리에서 로마 감옥에서 이런 자기의 믿음의 경주를 다 끝내고 다음과 같이 고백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얼마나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까? 우리가 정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정말 우리에게 맡겨진, 우리에게 달려갈 그 목표를 이루고 우리가 정말 싸워야 될 사탄과 싸워서 승리하고 그 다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줄 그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바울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예비된 승리의 면류관이자 하나님의 상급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상급을 위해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